<clears throat> 예, 최고위원 황명필입니다. 방금 전 조국혁신당 최고위원회는 조국 전 대표의 복당을 허가했습니다. 3년은 너무 길다라는 슬로건을 직접 만들어 3년 안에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린 전사가 고향으로 귀환했음을 국민들께 알립니다. 창당하며 열석을 공언한 정치적 상상력, 슬로건 하나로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낸 현명함, 국회에서 국무위원들을 향해 포효하던 강인함, 이 모든 것들이 국민의힘 입장에선 두려울 것입니다. 이미 자신들의 총선 백서에서 국민의힘은 조국혁신당 창당이 총선 패배의 주요 원인이라고 인정한 바 있죠. 겁먹은 개가 짖는다고 얼마나 조국이 두려웠으면 복귀하자마자 소고기 먹은 것은 왜 말 안 하냐며 따집니다. 허세가 좀 있어서 비싼 거 먹으면 꼭 인스타에 올리는 제 친구 같은 놈도 있는 것이고, 비싼 거 먹더라도 그런 거 못 먹는 사람들 생각해서 안 올리는 사람도 있는 것인데, 세금으로 오마카세 먹은 원희룡은 문제가 없다던 국민의힘이 사위 돈으로 고기 먹은 조국에 대해서는 광견병 걸린 마냥 난리를 칩니다. 이렇게 공사 구분이 안 되는 분들이라 울산과 강원에서 도로나 휘고 앉았던 것이죠. 국정운영을 개파친 것에 대해서는 반성도 없이 지금 된장찌개 갖고 떠들 때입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 알 리가 없죠. 저는 어제 피자와 떡볶이와 치킨을 먹었는데 짜증나게도 국민의힘에서는 아무도 궁금해하질 않습니다. 저도 더 유명해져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언론은 왜 이렇게 메뉴에 진심입니까? 조국 장관의 집 앞에서 기자들은 어떤 메뉴를 먹었나요? 몇 그릇 시켰어요? 찌개류를 먹었나요? 아니면 짜장면 짬뽕 같은 것을 먹었나요? 따위의 질문을 던지며 즐겁게 웃고 있었습니다. 메뉴는 궁금하고 실체적 진실은 궁금하지 않던가요? 박근혜가 마련한 오찬 앞에서는 손을 모으고 다소곳하던 기자들, 윤석열이 마련한 김치찌개와 계란말이를 먹이며 김건희와 셀카 찍으며 밝게 웃던 것과 너무나 대조되는 모습. 그것이 처음 기자가 되기로 결심했을 때 상상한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내가 조국을 작업했다고 한 최성해의 말을 들었다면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올바른 언론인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자들이 더 많아지길 기대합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슬로건들이 기가 막힙니다. 보수 혁신 미래 장동혁, 혁신의 힘 조경태, 혁신 당대표 안철수. 기자님들 이거 띄어쓰기 잘하셔야 됩니다. 혁신 당대표 아니고요. 혁신 당대표 안철수입니다. 강하게 선명하게 김문수.
4명 중 3명이 혁신을 내세웠는데 우리 조국혁신당 입장에선 좀 당혹스럽네요. 무슨 혁신을 하겠다는 것인지, 지금 그 당에서 혁신이 가능한 것인지 의문입니다. 지금 사이비 종교에 완전히 장악되어 있지 않습니까? 김기현은 전당대회에서 52.93%, 24만 4,163표를 득표해 당대표에 당선됐습니다. 문학적이지만 이과 출신인 제가 역산을 해보니 총 투표수는 46만 1,300표 정도고 홍준표 전 의원이 주장한 신천지 10여만 명과 특검이 발표한 통일교 3만여 명을 합하면 이들 종교단체와 결탁해 거저먹는 표가 최소 약 33에서 35%가 됩니다. 이들 종교단체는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 조직적으로 신도들을 동원했고 국민의힘은 그것이 정당법을 위반하는 범죄임을 알면서도 이용했습니다. 권성동이 받았다는 현금이 든 쇼핑백은 덤이었죠. 이런 정당의 대표가 누가 되든 당내 구조가 저 모양이면 대한민국에는 불행일 수밖에 없습니다. 깔끔하게 해산하고 새롭게 갑시다. 그 이후의 혁신은 우리 조국혁신당이 한 수 가르쳐드리겠습니다.